자, 이슈포커스 기호일보 한동식 국장과 함께합니다. 자, 한 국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한 국장님 지금 뭐 댁에 계십니까? 부모님 댁 가실 준비하고 계십니까?
아, 예, 댁에 집에 있습니다.
아, 집에 계시고.
<laughs> 예.
예, 거리두기 때문에 뭐 어떻게 다 가실 수도 없다 보니까.
예. 네.
예. 그래도 영상통화는 무료라고 하니까 부모님하고 영상통화를 좀 하십시오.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
<laughs>
자, 이제 좀 본론으로 들어가서 코로나19라는 재난을 통해서 온 국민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이 재난지원금을 둘러싼 이 선별과 보편 논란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 인천시는 꼭 필요한 곳에 선별적으로 지원을 하는 이른바 핀셋 지원으로 불리는 인천형 재난지원금을 시행을 하고 있는데, 먼저 이 부분부터 좀 정리해 주시죠, 국장님.
네, 인천시는 5,700원 규모의 인천형 재난지원금을 코로나19 피해 계층에 대해 선별 지원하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한 이들을 찾아서 그들에게 필요한 맞춤형 지원을 하겠다는 지원 정책인데요. 정부의 재난지원금에 더해 집합금지와 집합 제한 업종 등의 최대 150만 원을 추가 지원하고요. 그리고 문화예술인과 어린이집, 그리고 관광업체, 그리고 운수 종사자 등 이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는 대상을 특정해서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예.
이미 이들 업종에 대해서는 이제 지원이 시작됐는데요. 인천시는 지난 8일 기준으로요. 인천에 있는 7만 4천여 개 집합금지 및 제한업소 중 약 4만 4천여 개에 대한 이 재난지원금 지급을 완료했다고 합니다. 이는 전체 지원 대상의 약 59%로요. 속도를 내고 있는데요. 반별로 또 총 20만 원을 지원한 어린이집도 지난달 1928곳에 1차 지급을 완료했고요. 이달 중에 2차 지급이 이뤄집니다. 그리고 1인당 50만 원을 지원하는 문화예술인과 약 750개 관광사업체도 설 전에 지원을 마무리할 방침이라고 하고요.
예.
그리고 법인 택시와 전세버스 운수 종사에 대한 이 지원금도 지급을 완료했다고 합니다. 예.
그렇군요. 그러면은 지금 그 인천시의 그 핀셋 지원 정책에 대해서 현장 분위기는 좀 어떤가요?
근데 짐작하시겠지만 모든 시민이 혜택을 받지 못하는 점에서는 아쉬움이 있지만, 인천형 핀셋 지원에 대한 현장의 호응 매우 뜨겁다고 합니다. 지금처럼 어려운 시기에 이 정부의 지원만으로는 부족한 점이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 점에서 이 정부의 부족한 부분을 보완한 이번 인천시의 핀셋 지원책은 소상공인은 물론 문화예술인과 어린이집 등에 매우 유용한 보탬이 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실제 코로나19로 문화시장이 얼어붙으며 제대로 된 작품을 대중에게 선보이지 못했던 문화예술인들은요, 매우 어려운 시기를 보냈는데 이번 인천시의 지원이 많은 동기부여가 됐다며 크게 환영하는 분위기이고요. 또 그 원화가 줄어들면서 그 매우 어려운 상황을 맞았던 어린이들 역시 단비 같은 지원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근데 이게 저도 예를 들어서 주소가 인천으로 돼 있으면은 문화예술인이면은 저도 받을 수가 있는 건지.
네, 그렇죠.
아, 그런가요?
<laughs> 예, 예.
근데 이제 그 생각을 하면서 방금 어떤 생각을 했냐면은 협회 같은 데 가입이 안 돼 있는 예술인들도 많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뭐 탤런트 협회, 연기 협회, 뭐 연극 협회, 또 뭡니까? 뭐 가수 협회라든지 그런 협회에 또 소속이 돼 있으려면은 매달 회비를 연회비라고 하나요? 어떤 그런 걸 내서 자격이 유지가 됐던 회원들만 아마 혜택이 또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 뭐 여러 또 생각이 좀 드는데 근데 여하튼 이 정부에서도 이번 그 인천시의 핀셋 지원에 대해서 좀 그래도 좋은 평가를 내렸다고 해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이에 힘입어서 인천의 그 핀셋 지원책이 인천을 넘어서 이게 또 이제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는 분위기다 이런 또 평가도 있던데 이 부분도 좀 짚어주시죠.
네, 그렇습니다. 정세균 국무총리는 이제 지난 1일 SNS를 통해서 인천시의 핀셋 지원을 이제 호평했는데요. 가장 필요한 분들께 그리고 가장 적절한 방식으로 그리고 가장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예산 집행을 결정했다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네.
정 총리는 또 인천형 핀셋 지원이 중앙정부의 모자란 부분을 채워주고 있어 그 많은 지자체에서 더 두텁고 세심한 지원이 이루어지길 바란다고 이렇게 주문하기도 했는데요.
네.
이 같은 영향 때문인지 그 인천에 이어서 서울과 부산, 광주 등에서도 이 선별 지원을 택하면서 꼭 필요한 부분에 지원하는 인천시의 핀셋 지원 정책이 주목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어찌 보면 인천시의 핀셋 지원을 따라하는 이 모양새라고도 볼 수 있는데 좀 억지스럽긴 합니다.
네.
그렇지만 서울시가 이 최근 가장 어려운 곳에 우선 지원하는 이 선별적 지원책을 발표한 데 이어서요. 부산시도 이제 집합 금지 및 제한 업종 그리고 이 마을버스와 자가격리자 등에 대한 그 지원에 나서고 있습니다. 또 그 광주시도 그 저소득층에 대한 이 생계부를 특별 지원하는 등 이 다른 시도에서도 이 선별 지원을 택하면서 어떻든 뭐 인천시의 이런 그 호평을 받고 있는 핀셋 지원책이 확산되는 이런 분위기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네. 이제 뭐 명절이니까 좀 가볍게 좀 건드려 보자면은 진짜로 그냥 진짜 그 핀셋을 파는 사업자들도 있거든요. 진짜 핀셋.
<laughs> 예.
예, 명장님이래. 저 우리 국장님. 그 핀셋 사업자분들의 그 핀셋을 좀 시에서 사서 <laughs> 인천시를 박아서 아주 이제 우리 시민들께 좀 이제 재밌게 힘도 내라고, 예, 하면서 뭐 여러 그런 재밌는 사업도 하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런 생각도 드는데, 근데 이렇게 뭐 좀 재밌게 표현도 해보기도 하고 하지만은, 그렇지만은 지금도 그 한쪽에서는 보편 지급을 주장하는 목소리도 많거든요.
네. 네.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상반된 견해가 지금도 있는데 이 부분은 국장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저는 뭐 그 선별 지원도 중요하고요. 또 이 보편 지원, 시민 모두에게 그 모두가 혜택을 받는 이제 그런 지원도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 사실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이제 그 어떻든 그 정치권뿐 아니라 지역에서도 이렇게 그 시민 모두에게 일정 금액을 지원하는 재난 기본 소득을 지급해야 한다, 이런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네.
재난지원금을 선별 지원이 아닌 모든 시민에게 지원해야 한다 하는 이제 그 주장하는 시민단체가 있습니다. 인천 기본소득포럼 이 준비위원회라고 하는 곳인데요. 이곳에서 최근 그 인천시청에서 이제 기자회견을 가졌는데, 이들은 이제 코로나19로 고통받는 사람이 일부 영업 제한 업체나 해당 업체 종사자만이 아니라 300만 인천 시민 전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네.
따라서 이들은 이제 재난지원금 지급에서 시민들이 차별받지 않으려면 이 핀셋 지원이 아닌 300만 인천 시민 모두에게 조속히 재난 기본소득을 지급해야 한다, 이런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요.
네.
이들의 주장을 들어보면요, 코로나19로 인한 그 어려움이 어느 계층과 부분에 그 국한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제 최근에 5인 이상 모임 금지 등 일상의 변화에 따라서요.
그렇죠, 그렇죠. 네. 더 힘들어졌죠.
그렇죠.
네.
모든 시민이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게 사실이다, 이런 주장인데요.
예.
이 사실 재난지원금의 보편 지원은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이 포문을 연 화두이기도 합니다. 최근 정치권에서는 이제 선별 지원과 보편 지원 두고 갑론을박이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더불어민주당 지도부는 이제 선별 지원에 이제 무게를 두는 반면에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이제 보편 지급을 주장하면서 대립각을 세우는 모양새인데요. 이제 보편 지원이 꼭 서울, 경기도만의 얘기는 아닙니다. 좀 이렇게 살펴보니까요. 10만 원 재난 기본소득을 지급하기로 한 지방자치단체는 경기도를 비롯해서 울산시, 강릉시, 그리고 목포, 부산의 기장군, 그리고 그 해남군, 그리고 강원도 고성군 등 모두 23곳이나 달하고 있고요.
네.
경기도 포천군은 20만 원, 그리고 전남 여수시는 25만 원을 주민들에게 모두 지급한다고 하는데요.
어쨌든 이들의 주장을 꼭 정치 편향성으로만 볼 것이 아니라 시민의 보편적 요구로 본다면 이제 검토해 볼 필요가 있지 않냐 하는 생각입니다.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그나저나 국장님, 아까 제가 그 핀셋을 좀 시에서 사가지고 뭐 음각 박아가지고 좀 나눠주는 걸 어떻겠냐, 이 표현은 좀 저렴했던 것 같아서 예, 좀 취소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그 핀셋을 파시는 분, 뭐 그분들에 대해서도 어려운 일이 있어서 그분을 지원받겠지만요.
예.
핀셋을 이렇게 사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게끔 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자, 아무튼 뭐 명절 준비 잘 하시고 조심히 잘 또 잠깐 또 다녀오시겠죠? 또 부모님 댁에 혼자라도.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아무튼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자, 이슈 포커스 기호일보 한동식 국장이었습니다.